어, 있다. 브라보 있어요.
저기 온다. 따개비.
네.
따개비 와요. 모른 척 할게요 일단.
몇 번 방향이에요?
사 번 핀 따개비.
우리 못 봤나?
아, 봤을 거예요. 우리 잡으러 온 거야.
아, 봤습니다.
잡으러 왔어.
오케이, 확인. 나도 확인.
아, 확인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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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오케이. 모르는 척, 모르는 척.
어.
온다, 온다.
아직 안 나왔. 나무까지 왔나요?
네, 왔어요.
기절 그쪽.
나이스.
제 앞에 적소리.
앞에.
제 근처, 제 근처.
하나 기절.
잡았어? 제 근처 잡았어?
나이스.
네, 바위 앞에. 폭 던질게요. 바위 앞에.
오케이, 오케이.
킬, 바위 킬.
나이스.
어, 거기 붙는 거 봤다. 붙는 거 봤다.
몇 남은 거야? 하나 남은 거야?
제 앞쪽 백구십 방향.
어, 집 밖에 있는 거 같아.
저 왼쪽으로 돌아요.
잠깐만, 폭 좀, 폭 좀.
기절.
걔 잡았나?
기절. 예, 이쪽 기절. 바깥 도는 게 하나 남았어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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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그러면.
Nice, nice, nice.
기절kill, 기절kill, 방금 건.
안개 있어서 크게 옆, 왼쪽으로 크게 빠지면 될 것 같은데 그냥 남쪽으로.
뭐야?
어?
오,
오, 오,
저쪽 방면.
저쪽이다.
삼백사십.
삼백 방향.
보인다.
삼백삼십오.
아이고, 미안, 미안, 미안. 삼백삼, 삼백사십오.
아니, 아니요, 괜찮아.
저 큰 돌, 큰 돌, 큰 돌. 각, 각 잡자. 돌려서. 송장 조심.
어, 여기 있다.
바로 앞이야.
네.
Kill, kill, kill.
Nice, nice, nice.
어떻게?
차 소리.
어.
어디 쪽?
제 앞에.
여기 계세요? 조용히 계세요? 이쪽에서 어그로 끌게요. 보이는 사람 없는데?
집에 들어왔어.
집으로 들어왔다고요?
네.
확인 쏠게요.
아이고. 집에 보여 그게?
안 보여. 여기서 안 보여.
삐직대는 거 보였어요.
아, 집 안에 있어요?
네, 확인.
어? 죽었어. 대박.
진짜? 어.
어? 쟤 죽었어.
집 안에 있는데 집 안에 하나?
바로, 바로 킬,
죽었어요 얘가?
집 안에 있는 거 제가 잡았어요.
바로 킬, 바로 킬, 바로 킬.
오 나이스.
요 언덕까지만 올려도 될 것 같은데. 요쪽 언덕.
네.
그치.
아, 이쪽에서 사운드가 났었는데.
일단 이, 이쪽에, 그쪽, 이쪽 위가 높은 편이라.
음.
아, 근데 저기가 사람 많이 몰리니까 우리는 요 밑에 바닥에 일 핑 정도 있다가
<clears throat>
차를 슬슬 밀면서 들어가죠.
이렇게.
예.
어, 요 앞에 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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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. 적, 적, 적. 보이죠, 보이죠, 보이죠? 약간 오른쪽으로 뺄게요.
네. 돌 쪽에. 저 새끼 기분 나쁘게 때려?
지금 이쪽 건너편에 이쪽에도 적이 보였습니다. 일 핑에. 아마 아까 우리 왼쪽에 있던 애들이 넘어간 것 같아요. 글로. 안 넘어갔나? 일단 다섯 마리, 다섯 마리. 집으로 붙는 애 하나 보이고.
집 쪽에 있다. 그렇죠.
천천히 밀고 들어갈게요. 자기장. 집, 집, 집은 어차피 그게 아니에요. 여기 엄폐 끼워요, 저희.
왼쪽 조심.
우리 자리 좋아요.
네. 제가 각을 좀 더 벌릴게요. 지금 일곱 마리.
사각집 뒤.
사각집 뒤.
여기 오른쪽 돌았다.
오른쪽 시야 안 나와.
어, 제 오른쪽 돌, 돌로 붙었어요.
오케이.
돌에 붙었다고요?
쟤 나와야 돼.
제 앞에 돌. 둘, 둘 다.
나이스.
나이스.
한 명 더, 한 명 더.
끝.
뭐야?
아우, 깔끔, 깔끔.
어.
가끔.
수류탄으로 하나 잡았네. 그냥 던졌는데?
오.
킬이 들어왔네.